그러면 아니 뭘 살라고 그러겠어. 어? 그래서 라브포를 열심히 본겨. 그래서 라브포를 이제 이 차 탁 퍼졌을 때 아이씨 라브포를 좀 봐, 사야 되겠다 그랬는데, 아 이것도 인터넷 보니까 이게 또 번호판이 세 자리로 바뀌는 거요. 어? 그럼 어떻게 돼? 아니 완전 죽일 놈 되는 거요. 매국노요. 지금 감정 싸움 되는데 라브포 샀어봐. 일본 차. 어? 도요타 거. 그러면 번호판이 세 개니까 저놈은 씨야 감정 싸움이 있을 때 차 샀네? 야 저놈 그러면은 이제 어? 거기다가 뭐 나는 이제 법규를 잘 지킨다고. 근데 사람이 이제 뭐 약간 뭐 주차도 이렇게 좀 하고 그럴 때 있잖아. 여러분 뭐, 뭐 솔직히 얘기해봐. 뭐 주차도 어? 뭐 이렇게 좀 각 급하게 뭐 여기 대고 그럴 때가 있다고. 그러면 뭐 그 바로바로 신고한다며. 그러니까 그게 안 되는 거야. 어? 그리고 또 내가 산다고 치면 또 일본 그 또 말이 돼. 그래서 내가 포기를 해버렸어. 포기. 근데 아직도 아 욕심은 나 솔직히. 아 그러니까 너무 너무 리터당 많이 가잖아. 어? 경제적인 면에서 아 그렇잖아. 그러니까 이 그 그렇더라고. 아우 아 근데 여러분 참 이게 자동차 우리 이제 현대자동차 이거 그 제가 이제 똥꼬 여기 비춰봐라. 똥꼬 이 단을 놨는데 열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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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단을 놨는데 똥꼬 이 단이란다. 씨. 어, 열선 이 단을 놨는데 일 단 놓으니까 조금은 뭐지? 데펴졌나? 뭐요? 데핀 거요. 많은 거요? 이러는데 이 단 넣으니까 약간 좀, 좀 센가? 뭐 이런 느낌이네. 삼 단은 너무 세. 삼 단은 그 치질 걸린 아이들, 치질 걸렸을 때나, 어? 아, 미안합니다. 그 저녁 식사 도중이나 뭐 이런 데면은 내가, 어, 죄송합니다. 네. 치질 걸린 사람이나 이게 똥꼬 지질 때 진짜 끝내줄 것 같아야. 뭐, 물론 뭐, 나도 뭐 없다라고 말은 못하겠지만, 하여간, 어, 삼 단은 너무 세. 그리고 이 단, 이 단이, 이 단은 약간 조금, 어, 좀 따뜻하다 그러는데 일 단은 조금 뭐요? 뭐 이런 느낌. 음, 이런 느낌이에요, 여러분. 네. 그리고 아직 조수석은 안 해봤어. 조수석은. 조수석도 있더라고, 여러분. 이게, 하, 이 문명의 혜택이 너무 좋아. 여태까지 난 똥꼬 뒤지는 차 처음 타봤어. 아, 저 제주도에서 렌트카 한번 타봤다고 내가 참 얘기했었지. 어, 거기 탄 이후에, 어, 최고예요, 최고. 근데 열풍, 열, 열, 열풍?
열, 열, 열풍이래. 뭐지? 그 저기 뭐야, 바람 나오는 거 통풍. 아유 씨, 미안합니다. 이 열풍이란다. 아이 등신. 제가 아직 그 배운 게 좀 짧아서요. 어, 네, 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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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통풍 통풍 시트. 하, 그것도 나도 욕심은 났, 났는데, 아, 이게 만약에 나도 통풍 시트가 있었으면 좀 셔, 시, 이제 신청을 하고 싶은데 이 차는 통풍 시트를 옵션이 없어. 내비게이션도 옵션이 없다고 내가 얘기했죠? 그게 단점이요. 어, 그게 단점이야. 그리고 어, 어, 이, 이제, 어, 선택할 수 있는 게 뭐냐면, 하이패스 플러스, 어, 칠 인치 모니터, 어, 후방, 후방 카메라, 뭐, 이렇게, 그리고 저기 뭐, 샤크, 샤크, 샤크 안테나, 뭐, 그리고 뭐, 이게 뭐요, 이게, 이게, 이거 비춰봐라. 이거 뭐, 뭐? 이게 핸들에 뭐 이렇게 뭐, 뭐 조작 달려 있는 거. 아, 이것도 조작된 거 또 얘기하니까. 이 조작된 게 말이여. 십칠 년 된 그 내 차, 옛날에 그 내 차는 이런 게 없어. 이게 여기에서 뭐 이렇게 볼륨 조절하고 말이야. 어? 뭐 이렇게 뭐 끊어! 그러면 여기서 딱 끊고 막 이런, 이런 게 없, 없다고 이게. 이런 게. 어? 이런 기능이, 이런 기능이. 됐다. 이런 기능이 없다가 이, 이게 언제 알았냐면, 언제 이제 이 문명을 알았냐면, 내가 그랬잖아. 제주도 가고 렌트카를 빌렸는데, 소나타. <coughs> 소나타. 어, 그 기능이 여기 달려있는 거요. 와, 씨. 야, 이게 문명 또 내, 또 얘기 나온. 야, 내가, 어? 여러분 생각해봐요. 어, 이게 볼륨을 이렇게 조절을 하려면 옆에 이제, 이제 와이프가 탔으면 이제, 와이프가 이제 딱 탔으면 내가 이제 딱 이제 음악을 틀으면 이제 볼륨을 높이고 싶은 거야. 어, 이 와이프가 참 이제 이렇게 모르게 음악을 좀 키고 싶을 때가 있는 거요. 어? 뭐 좋은 음악 나왔을 때, 어? 여러분 그런 적 없었나 모르겠. 나만 있었나? 어, 이게 뭐 옆에 있는 사람 타 모르게끔 내가 이렇게 볼륨을 높이고 싶을 때가 있다고. 그럴 때 이제 마치 이제 이렇게 뭐, 뭐 기아 넣는 약 쓱 해가지고 볼륨을 높이고 그랬다고. 근데 어, 이 버튼이 있는 거요. 어우, 야, 이게 얼마나 좋아. 여러분 또 이제 또 돈 낼 때가 됐네. 이거 잠깐만요.
어서 오십시오.
예.
네, 수고하세요. 아유, 또 돈, 이거 또 찍었다, 카드로. 교통카드로. 이 교통카드가 여기는 되는데 또 안 되는 데가 있어. 어? 안 되는 도로가 있다고. 거긴 또 돈 내야 돼. 교통카드가 안 되는 도로가 있습니다. 여러분. 여러분 잘 아시죠? 음. 뭐 얘기하다 말았지? 뭐 얘기하다 말았지? 잠깐만요. 아, 이거 니 뭐 그래. 이거 저기 뭐야, 그, 핸드, 여러분 옆에 있는 사람이 모르게끔 음악을 조금 높이고 싶을 때가 있는 거야. 음악을 참 멋있게 이런 노래 한번 들어봐봐 이러면서 참 높이고 싶을 때가 있는 거예요. 아, 그럴 때마다 티나잖아. 이렇게 어? 수그려 갖고 이렇게 이렇게 어? 하려면 그게 뭐 만지는 척 한다고 하면서 이렇게 살짝 올린다고. 아, 근데 이게 핸들에서 딱 높이니까 야, 씨. 응? 너무 좋아, 너무 좋아, 너무 좋아, 너무 좋아, 너무, 아, 너무 좋아. 여러분, 야, 진짜 너무 좋은 거요. 이, 진짜 너무 좋아. 내 진짜 이 돈이, 이 돈이, 사람은 누가 그러잖아. 이 뭐 돈이 전부는, 인생의 전부는 아니라고. 개뿔 같은 소리 하지 말라고 그래. 개뿔 뜯어먹는 소리 하지 말라고 그래. 뭐 돈에, 돈이 행복에, 뭐 인생의 전부, 이거 뭐 돈이 행복에 뭐 어쩌고 저쩌고 개뿔 뜯어먹는 소리 하지 말라고 그래. 일단은 돈이 첫 번째예요. 돈. 여러분, 내가 그 얘기 하나 할게. 내가 정말 그 힘들 때, 이게 영업을 뛸 때, 어? 어, 그럴 때가 있었어. 내가 그 얘기까지는 하고 싶진 않아. 내가 뭐 이렇게 뭐 했다는 얘기. 근데 우리 와이프 막 전단 돌리는 것도 시키고 막 그랬다고 내가. 어? 스포츠센터 이거 전단, 여러분 길거리에서 전단 돌려봤어요? 예? 지나가는 사람한테 이거 전단 돌리는 거 봤냐, 해봤냐고. 이 전단 돌릴 때 여러분 길거리에서 전단 돌리는 사람들 전단 돌, 전단 꼬박꼬박 좀 받아줘요. 그, 그 사람들 이렇게 여기요 그러면서 이렇게 전단 줄 때 여러분 그거 꼭 받아줘요. 그거, 그거, 아, 이, 그거 딱 받아줘갖고 그거 딱 안 채우고 가면 퇴근 안 돼. 여러분 그거 꼭 받아줘요. 그 사람들 진짜 암, 그 철면피 깔고 진짜 자기 존심 다 버리고 간 빼다 놓고, 그리고 그 전단 그 돌, 전단 해, 여러분 한번 해봐요. 그거 길거리에서. 그러니까 그거 조금 진짜 가, 지나갈 때마다 꼭 받아줘. 나도 그거 안 받아줬다고. 어? 그거 안 받아줬어. 근데 꼭 받아줘야 돼. 이거 또 황천프로 자꾸 빠진다. 뭐지? 내가 또 전단 얘기를 왜 했지? 잠깐 생각 좀 해볼게요.
인생이 힘들 때, 아, 뭐 얘기하달라고 하면 그런 얘기했지. 인생이 힘들 때 해봤냐고 그러면서, 아휴, 모르겠다, 씨. 어, 어, 어. 그래. 내가 힘들 때, 어? 내가 구멍가게를 갔다고 음료수를 사 먹으려고. 음료수 하도 목이 타갖고 음료수를 진짜 여러분 요즘 어, 그 뭐 세븐일레븐 뭐, 뭐 이거 뭐 이십사 시 편의점 이런 거 있는데 이제 딱 그 구멍가게, 여러분 구멍가게 알아요? 할아버지들이 하는 그런 구멍가게. 그런데 많이 이용해줘. 그 구멍가게를 들어갔다고. 구멍가게를 딱 들어갔는데 진짜 막 과자부도 맥봉다리 없고 뭐 그래. 허스름해. 먼지도 좀 쌓여 있는 것 같고. 근데 하, 진짜 액자가 딱 하나 걸려 있는 거요. 어? 액자가 여러분 구멍가게에 이렇게 표 액자 그 딱 풍경화처럼 걸려놓고 딱 그 풍경화처럼 액자라고 그럴 수, 할 수 있지. 어, 그런 거 하나 딱 그, 음, 시 같은 문구가 하나 딱 붓글씨로 딱 해가지고 그림이 초가집 같은 거 하나 딱 그려놓고 아직도 생각나. 검은, 어, 붓으로 딱 명필이야. 딱 글씨를 써가지고 그 밑에 이제 그 옆에다 초가집 하나 딱, 어? 그 초가집 그 나무 하나 딱 그려놓고 거기다가 뭐라고 써놨냐면, 하, 가만 있어봐라. 생각 좀 해볼게요. 어, 어, 그런 말이었어. 뭐냐면, 아, 잘 들어요, 여러분. 가난이 앞문으로 들어오니, 어? 아내가 마-, 뒷문으로 도망가더라. 뭐 이런, 이런, 이런 문구였어. 어? 여러분 생각해봐요. 가난이 앞문으로 들어오니, 어? 아낸가 하여간 행복인가 아내인 것 같아. 아내, 아내, 아내인가 행복인가 뭔가가, 음, 뒷문으로 도망가더라. 하, 여러분 생각해봐요. 가난이 앞문으로 들어오니까, 어? 여태까지 행복했던 그런 것들, 내 가정, 내 마누라, 내 아이들 다 뒷문으로 도망가는 거야. 그 얘기가 뭐야? 응? 행복 끝이라는 거지. 어? 가난하면 마누랑, 마누라랑도, 어? 뭐한 얘기지만, 어? 성, 그, 저기, 뭐야, 부부관계도 안 돼. 여러분. 그거 알아요? 예?
뭐, 뭐 아이들한테 용돈을 줄 수가 있어요. 아이들이 뭐 생일이라고 케이크를 사줄 수 있어요. 뭐 외식을 멋있게 뭐 호텔에 가갖고, 어? 뭐, 뭐, 이거 들은 분 뭐 그러실 거야. 아이, 돈 없으면, 그러면 돈이 없으면, 아이, 그 아이들 생일날 돈 없으면 그러면 그 떡볶이 가게 가서 떡볶이라도 먹으면 되지. 에이, 여보쇼. 애들은 그렇게 하잖아. 그러면 지 친구들은, 아, 어른 입장에서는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. 근데 아이 입장에서는 뭔 줄 알아요? 지 친구들은 생일날, 어? 뭐 어디 인슈, 저기 뭐야, 그 뭐니 그거. 뭐, 음, 저기 뭐야. 그거 뭐지? 아웃백, 응? 아웃백 이런 데 가서 막 밥 먹고 말이야. 어? 그리고 그 뭐 만 삼천 원짜리, 만 오천 원짜리 이거 하는 데 있잖아. 그 저기 뭐야, 뷔페, 그, 어? 무한정 뷔페. 그, 아우, 우리 참 미안해요. 나 그런데 잘 이용을 안 해서 난 이름을 몰라. 뭐 인슐, 뭔슐래? 뭐, 뭐, 뭐 하여간 뭐라고 그러더라. 그거 우리 두 번 가봤어. 어, 진짜 거짓말하고 두 번 가봤어. 그 뭐 주말은 만 삼천 원인가 그렇고, 뭐 아니 만 원, 만 팔천 원인가 그렇고, 뭐 아니 만 구천 원인가? 뭐 주말은 뭐 만 육천 원인가 뭐 그렇대, 그렇더만. 어, 아, 여기 또 하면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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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, 어이, 씨발 하이패스. 어이, 씨, 다 하이패스네. 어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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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뒤에서 막, 막 피고 난리 났네. 막 쌍깜빡이 켜고. 현금으로 가야 되는데, 그지? 하이패스로 가 들어가 버렸어. 그러니까 여러분, 그, 그런 데랑 아이들이랑 비교가 되는 거야. 아니, 가난이 앞문으로 들어오니 뒷문으로, 어? 뭐가 이제 가는, 뭐 행복이 도망가더라, 마누라가 도망가더라 이건데, 그 말이 맞아. 여러분, 생각해봐. 응? 뭐 떡볶이 먹으러 가면 된다고? 천만에 만만에. 그 아이는 그게 행복이 아니야. 비교 대상 돼갖고 우린 나는 왜 떡볶이 먹지? 이런, 이런 생각 들지. 어른 입장에서는 아, 우리 그래 행, 떡볶이 먹으면서 행복하지 이렇게 말하지만 아이 입장에서는 개뿔 같은 소리야. 풀 뜯어먹는 소리 하고 있네 이런 소리지. 잠시만요 여러분. 또 계산해야 돼. 에휴, 참 별 얘기를 다 한다. 아, 나 아따 아웃백 잠깐만요. 안녕하세요.
처리되지 않았습니다. 카드를 다시 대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, 들어가세요. 그러니까 여러분, 내 아웃백 얘기해서 그러는데 나 솔직히 말해서 아웃백 한 번도 안 가봤어. 어, 어, 그 저기 뭐야, 뭐 T, T 옛날에 뭐 T, T 백, T, T 거기 한번은 가봤어. 뭐 T 베스트, 아, 씨, 요즘은 티지아이인가? T, 티지아이인가? 거기는 가 요자 요즘도 티지아이에 계속 있나 모르겠네. 거기 한번 가봤어. 근데 우리 아이들은 아직, 내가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우리 아이들이 구독자니까는 알 거야. 아웃백, 뭐 티지아이 이런 데를 한 번도 안 가봤어. 우리 아이들이 증인이야. 내가 우리 아이들이 구독자니까는 거짓말하면 저 사람 거짓말하네, 우리 아빠 거짓말하는 사람이네, 이렇게 얘기를 할 거 아니야. 그러니까 우리 아이, 아이들이 증인이라고. 어, 제가 거짓말 안 하고 일 년 전이었어요. 이제 내 딸하고 우리 이제 아이들이 이제, 어, 이제 지나가는데 아웃백이 길 건너서 나온 거요. 아웃백이. 이거 싫어요. 이게 꾸며낸 얘기, 누씨 꾸며낸 얘기지? 막 이렇게, 이렇게 얘기할지 모르는데 우리 아이들이 증인이요. 어, 우리 아이들이 이거 볼 거 아니요. 그지? 근데 이제 아웃백이 길 건너서 나왔어. 아웃백. 그래서 이제 막 이런 얘기 저런 얘기 하다가 내가 야, 아웃백 가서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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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웃백 한번 들릴까? 이런 소리를 했어. 그랬더니, 그래서 내가 이제 아이들이 조용한 거요. 난 의외의 반응이었지. 아웃백을 가, 아웃백 한번 갈까? 그러면은 애들이 와, 아웃백! 어, 아빠 빨리 가요! 막 이러고 이래야 되잖아, 반응이. 어? 우리 와이프도 그렇고 애들도 그렇고. 아, 와이프야 돈 들어가니까는 뭐 입 닥치고 가만히 있겠지. 아, 근데 애들은 그게 아니잖아. 애들은 뭘 알아? 어? 그냥 뭐, 뭐 돈 가치를 알아? 그냥 아웃백 그러면 좋다고 그럴 거 아니여. 근데 반응이 쌍겨. 어? 아, 아니 아웃백 갈까 이러는데도 조용해. 그 반응이 뭐요? 그래서 내가 물어봤지. 야, 이제 우리 딸내미한테 이름 밝히면 좀 또 기집애 또 뭐라고 하니까 은아! 이제 끝에가 은이요, 은. 음. 그래서 아, 나 또 이거 이름 지은 얘기하면은 또, 또, 또 추억거리가 있는디. 아, 우리 아이가 이름이 한글이 한글, 한자로 안 줬어, 태어날 때. 아, 나 이 얘기하면 또 십 분인데. 아씨, 이거 자동차 이거 리뷰를, 자동차 이거 뭐 이거를 해야 되는데. 매일 사적인 얘기나 있고, 횡설수, 하여간 내 방송은 횡설수설 얘기요, 이? 뭐, 재미없으면 뭐 나가야지 뭐 어떡하겠어요. 뭐 그냥 저 사람 또, 또, 뭐, 이, 이 뭐 욕하고 또 댓글에다가 욕하, 욕하지 마요. 그냥, 그냥 뭐 재밌으면 듣고 그냥 저 새끼 또 횡설수설한다 그러면 그냥 뭐 어쩔 수 없지 뭐 그냥 미안해요.
뭐 어떻게 야. 이거는 아, 우리 아이 이름은 나중에 얘기할게, 그 스토리는. 그래서 야, 분위기가 싸안겨. 싸해. 그래서 내가 은하, 야, 아웃백가, 아웃백이 뭐 하는데 아냐? 아냐? 딱 진짜 거짓말 한 칠, 한 육, 한 구 개월? 십 개월 정도 된 것 같아. 한 뭐 넉넉 잡고 일 년 됐다고 쳐. 그러니까 이제 중삼 된 거지. 지금 고일이니까. 야, 은하, 아웃백이 뭐 하는 데인 줄 알아? 그러니까 여러분, 내 퀴즈 하나 낼게. 어? 우리 아이, 우리 아이가 진짜 거짓말하고 농담, 농담으로 얘기하는 게 아니었어. 진심으로, 어, 어, 아웃백? 어, 응, 아, 아, 나 아니야? 이런 얘기를 한 거야. 완전히, 그러니까 우리 민, 아이고, 우리 또 아이 또 첫, 첫째 아이 이름 또 우- 저기 이름 나올 뻔했네. 얘는 또 희야 이름이 남자인데 얘도 또 이름이 또 스토리가 긴데, 아, 또 이거 하면 또 이십 분인데. 아이가 끝에가 희요, 희. 남잔데 아이가, 어? 희가 그러는 거야. 어, 그래? 반응이, 반응이, 여러분, 이게, 이게 만약에 이제 우리 딸내미가, 어, 아, 안 돼, 아니야? 라고 했으면, 만약에 우리 첫째 아이도 만약 그걸 알아, 알았으면 틀린 답을 얘기를 했을 거 아니야. 우리 딸내미가 틀린 답을 얘기, 진짜 막 나는 박장대소를 했어. 어? 정말 우리 와이프도 박장대소를 안 했지. 왜냐, 우리 와이프도 그냥 묵묵히 가만히 있었어. 왜 그랬을까? 우리 첫째 아이도 그냥 가만히 있고 나만 우- 나만 막 박장대소를 한 거요. 박장대소 맞지? 나도 사, 사자성어 한번 써봤어. <laughs> 그러니까 박장대소를 한 거요. 근데 웃긴 게 우리 와이프도 조용히 하고, 첫째는 우리 아들놈도 조용히 해. 그리고 우리 딸도 어, 아, 하는데 아니야? 라고 했는데 나만 웃은 거예요. 진짜 골 때리는 얘기를 했거든. 아유 씨, 또 쌍스러운 골 때리는 얘기야 또 머리냐. 아유, 하여간 의외의 답을 해버린 거예요. 그러니까 내가 얼마나 웃었겠어. <coughs> 둘은 조용한 거지 세 명은 조용해. 왜냐? 모르니까. 답을 모르니까, 뭐 하는 데인지 몰랐으니까 조용한 거지. 근데 여러분, 과연 우리, 우리 딸내미가 뭐라고 그랬을까? 그래서 내가 얼마나 웃었을까? 정말 의외인 답을 해버린 거예요. 거기가 뭐 하는 데인지. 이거는 내가 다음 편에 얘기해야지.